저번에 제이가 이제 한번 올렸던 이거 해결하면은 제2의 마크 주크버그가 된다는 지구의 난제들이란 걸로 한번 올렸었는데, 우리가 그걸로 좀 얘기를 좀 해보면 되게 또 좀 좋은 인사이트도 좀 얻고, 또 혹시 우리 여기 세 명이 다 제2의 마크 주크버그가 될 수 있는 <laughs> 그리고 좀 이걸 보시는 분들도 뭔가 새로운 문제 해결에 대한 좀 문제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뭔가 좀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은데.
좋아요. 음.
맞아요. 사실은 이거 자체 제목이 조금 자극적으로 좀 써놓긴 했는데 실제로 지금 되게 불가능한 난제들이기 때문에 진짜 해결만 하면은 뭐 대박나는 아이템들이라고 해야 되나?
음,
네, 아이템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크기는 해요, 이 내용들이.
음,
그냥 간단하게 그냥 글을 시작을 한 거는 현재 지금 마크 주크버그의 자산이 지금 3월 기준으로, 제가 이 글 썼을 때 3월 기준으로 이제 67조라고 하더라고요.
와. 그게 이제 주식 뭐 모든 걸 다 합쳐서 와,
네, 모든 거 다 해서, 모든 걸 주크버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다 합쳐서 67조
작은 나라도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자산이죠.
이집트 이런 나라보다 잘 살걸요, 아마.
와, 와.
<laughs> 잘 살 수 있을걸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뭐 엄청난 자산이죠. 뭐 그런 자산인데 뭐 제가 여기 글 썼던 올렸던 것들 중에 뭐 하나라도 해결하면은 진짜 뭐 67조만큼 벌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인데, 그쵸.
그 이상도 벌 수도 있겠지.
사실은 시장의 크기만큼 뭐 돈을 버는 거니까 어마어마한 거긴 하죠. 기본적으로 처음에 이제 첫 난제는 뭐 되게 뻔한 이야기긴 하지만 뭐 신재생 에너지의 효율화인데, 지금 아시는 것처럼 아직까지도 이제 원전이 최고잖아요. 효율적인 측면에서는 비용 대비. 그래서 뭐 독일 같은 경우도 탈원전 뭐 이런 식으로 선언을 했다가 다시 지금 돌아가는 형국이고, 우리 대한민국조차도 뭐 문재인 정부에서 탈원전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그 전기값은 도대체 누가 감당할 거냐 이런 식으로 해서 아직 막상 하지 못하고 있는데, 그만큼 신재생 에너지의 효율성이 되게 떨어진다는 거잖아요. 물론 깨끗하다고는 하지만 뭐 원전도 사실은 깨끗하죠. 폐기물이 문제일 뿐이긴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뭐 원전 자체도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그래도 조금 더 뭐 신재생 그리고 뭐 깨끗한 에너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서 가장 뭐 많이 이야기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은 뭐 그거죠. 태양광이랑 이제 풍력 발전이긴 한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기본 설치하는데 인프라 비용이 되게 어마어마하게 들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절감할 수 있는 뭔가 새로운 기술이 나온다고 하면은 뭐 그걸로 대박이 나는 거죠. 태양광 자체도 사실은 지금도 정부 보조금 통해서 한국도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얘기 지금 정확히 지금 현황은 아니지만 한 2년 전 현황을 봤을 때는 원래 미국이 거의 전 세계적으로 주도를 하고 있다가 지금 이제 중국이 더 저렴하게 이제 공급을 할 수 있어가지고 그렇게 되고 있는데 재미난 게 사람들이 태양광을 한번 설치를 하면은 거의 평생 쓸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사실은 알고 보면 태양광도 그 기간이 있거든요. 쓸 수 있는 기간이. 그래서 그 태양광 패널이 그 유통기한이구나. 그러니까 제품의 라이프 사이클이 그 내구성 뭐 그런 게 좀 정해져 있어서 결론적으로는 진짜 평생 쓸 수 없는 거기 때문에 결국엔 똑같은 비용을 들여서 또 다시 그 태양광 패널 설치를 해야 되거든요.
내구연한?
근데 그게 그런 부분들, 예를 들어서 뭐 지금 수명이 태양광 수명이 10년이다. 근데 그걸 뭐 20년, 30년까지만 늘리더라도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그 비용 대비 그만큼 더 오래 쓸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뭐 그런 것만 되더라도 엄청난 떼돈을 벌 수 있는 거고, 뭐 풍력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 크기 자체가 <laughs> 어마어마하니까 그거는 개인이 하기에는 거의 불가능한 상황인데, 뭐 그거를 진짜 되게 작게 줄여서 뭐 효율화할 수 있다면은 뭐 개인이 쓸 수 있을 만큼 뭐 만들 수 있다면 뭐 미니하게 좀 만들 수 있다면 그것 가지고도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이 좀 간단한 하나 이해가 될 수 있는 거고, 그다음 두 번째가 이제 해수담수화 기술. 이거는 진짜 거의 오랫동안 인류의 숙제였죠. 뭐 우리나라도 뭐 아직 뭐 물부족 국가라고 뭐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펑펑 쓰고 있는데 사실 뭐 얼마 전에도 제가 뭐 이제 필리핀도 다녀오고 했는데 그 동남아 같은 경우에 건기랑 우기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건기 시즌인데 물이 필리핀 자체도 되게 그 뭐라고 해야지? 민물이 되게 풍부한 그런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건기 때 지금 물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수도 그 필리핀의 수도인 마닐라조차도 그 수도가 뭐라고 해야 되지?
음,
물 공급을 좀 제한을 시키고 있거든요. 그 정도로.
음.
그러니까 그게 되게 지금 심각한 문제고 뭐 되게 잘 산다고 하는 미국조차도 그렇죠.
아,
캘리포니아나 이쪽은 뭐 거의 항상 물 부족으로 되게 힘들어하고 있거든요.
그건 비가 안 와서 그런 거지?
그쵸. 비도 안 오는, 원래 비가 안 오는 사막 황량한 지대인데 거기에 사람들이 정착해서 물을 써대니까 그러면 그 뭐라고 해야
아,
그리고 도시, 아, 맞아요.
수원이라고 해야 되나? 어,
그것도 있고, 좀 도시화가 되면서 땅이 물을 가질 수 있는, 흡수할 수 있는 능력 자체가 없어져.
음,
아스팔트 다 깔리지, 나무 없애지 하니까 물을 못 가두고 있어요.
아, 맞아요. 그래서 거기다 플러스 알파 엄청난 오렌지 농장, 또 그다음에 그런 농장들이
맞아요.
물을 막
어,
네, 다
빨아먹으면서
다 빨아먹고.
빨아먹는 거죠. 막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진짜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안 되겠다. 이게 진짜 뭐 계속 옛날부터 나왔던 얘기잖아. 우리가 진짜 물 없어서 이제 뭐 인류가 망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 있었는데 이제 바닷물, 그 많은 바닷물을 담수화할 수 있으면은 진짜 물 부족은 해결이 되는 거잖아요.
맞아. 담수화.
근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해수를 담수화하는 기술 자체가 뭐 많이 발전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어마어마한 비용이 들어서 담수화를 시키는 거기 때문에 지금 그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다면은 그것도 어마어마한 돈이거든요.
음,
그래서 예전에 뭐 저 그때 유럽 돌아다닐 때 그때 이제 글첼 때문에 이제 돌아다닐 때 이제 뭐 여러 연구 그런 거 관련 연구하는데도 어떻게 방문하게 됐어요. 사실 뭐 주제랑 연관이 없었는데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미생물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다양한 것들로 지금 해수 담수화 뭐 하려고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자연이 어떻게 보면 자연이 해수를 담수화시키잖아요. 지금 계속 로테이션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들은 자연으로부터 배워야 된다 뭐 그런 얘기도 있는데 그러려면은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오래 걸리는 거죠.
음,
그치.
자연이 해수를 담수화시키는 시간이면. 근데 이제 그걸 단축시킬 수 있는 뭔가가 있으면은 진짜 그걸로 이제 대박이 나는 거죠.
결국에는 그 두 개 문제 자체는 어떻게 보면 엔지니어적인 관점인 것 같긴 하겠네.
그쵸. 그쵸. 완전 엔지니어죠.
그쵸.
기술 자체를 개발시켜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효율과 숫자의 싸움이죠, 이거 진짜.
네. 그쵸. 그래서 그거를 아무도 엄두를 못 내는 게 그 말했던 것처럼 엔지니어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엔지니어가 이제 그 사람이 결국엔 사업을 해야 되는 건데 그런 사람들이 이제 뭐 연구하기 바쁘고 하니까.
그치. 근데 어떻게 보면 사실 나는 이제 기술 사업화를 하면서 이거 자체는 약간 어떻게 보면은 좀, 기술적 한계인 거잖아. 근데 이제 제2의 마크 주크버그 같은 경우가 탄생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어마어마한 돈에 비유를 해서 마크 주커버크라는 표현이 맞아 들어갈 수도
음,
음,
있겠지만은 어떻게 보면 마크 주커버크는 엄청난 큰 난제를 해결했다기보다는 뭔가 이제 기존에 너무 많이 닷컴 버블로 이미 버블도 많고 뭐 싸이월드라든지 이런 많은 SNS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개발할 수 있는 기술임에도 불구하고 그 사이에서 페이스북으로 이제 어마어마한 돈을 벌면서 거기서 또 확장이 된 거긴 하잖아.
음, 그쵸.
근데 어떻게 보면은 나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 이제 더 추가적으로 더 많은 얘기가 있긴 하지만 이건 또 후속으로 얘기를 하면 될 것 같고 이 두 가지 이러한 문제들을 어떻게 보면 우리가 배웠던 UX를 프레임을 씌워서 그러니까 프레임을 씌운다기보다는 이게 프레임으로 분석을 해서 그 분석을 통해서 이거에 대한 문제들을 스코프을 낮춰가지고 기존에 많이 상업적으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해결할 수 있다면은 그것만으로도 어떻게 보면은 진짜 제2의 마크 주커버그가 탄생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
음, 음, 음,
왜냐면은 내가 이제 했었던 거는 어떤 이제 사람의 신체 신호를 분석을 해서 이제 감정을 분석을 하는 거였는데 그거를 하기에는 사실상 기술적으로 한계가 있어. 이제 MIT에서 최전선에 있는 기술도
음,
음,
그게 쉽지가 않은데 그걸 스코프을 줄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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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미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는 그 기술을 가지고 한정된 그 제한된 문제에 대해서만 해결을 하려고 하면은 그게 이제 그 확장성만 있고 돈만 좀 잘 된다 그러면 사실 진짜 제2의 마크 주커버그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
음, 음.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그래도 최소한의 기술들이 필요하긴 하겠지만은
그쵸.
근데 그 형 말이 맞는 게 테슬라가 사실 전 좀 그런 것 같거든요.
베이스가 되긴
그러니까 테슬라가 전기차의 배터리의 혁명을 가져온 것도 아니고 기술을 가져온 것도 아니고 그냥 거기 파나소닉 셀 쓴 거거든요. 그냥 있는 거 그냥 죄다 붙여놓은 거거든요.
그치.
근데 그렇게 해서 사실 어떻게 보면은 실제 사람들이 느끼기에 큰 변화를 만든 거죠. 기술의 breakthrough는 없었지만.
근데
응.
애플도 마찬가지죠.
그것도
그러니까 그게 사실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이게 예, 제2의 마크 주커버그처럼 뭔가
진짜 제2의 마크 주커버그가 이제 이거는 이제 시청자의 몫이겠지.
음,
<laughs> 이 문제를 분석해서 그 중에
맞아요.
음,
문제의 어떤 스코프을 줄여서 이제 그 스코프에 대해서 이제 본인이 접근 가능한 본인의 배경 안에서 이걸 쉽게 문제를 풀어 나간다면은 되게 좋은 것 같아.
맞아요. 음,
맞아요.
그러면은 진짜로
그래서
맞아요.
제2의 마크 주커버그가 되겠지.
그냥 뭐 돈을 떠나서 뭐 만약에 기존에 있는 적정 기술이나 이런 걸 뭐 아니면 자기가 엔지니어가 아니더라도 뭐 구글에 충분히 정보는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치.
음, 음,
뭐 그런 것들을 활용할 수도 있는 그걸 하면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얘기하면서 들었던 생각이 물 부족인데 사람 아프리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이 엄청 부족하잖아요. 그러니까 깨끗한 물이 없잖아요. 그래서 어떤 한 아이가 아프리카 아이가 생각을 했던 게 못 씻어서 죽는 사람들 되게 많은데 그러면 이제 물 없이 씻을 수 있는 방법을 없을까를 고안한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물을 해수를 담수하는 기술은 어마어마한 기술이니까 차라리 그러면은 물이 없이 씻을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라고 해서 그 친구는 진짜 그냥 구글에다가 검색을 한 거예요.
필요 없이. <laughs> 음,
구글에서 검색을 해서 개발을 했어요.
음,
그래서 물 없이 쓸 수 있는 샴푸를 개발한 거예요.
와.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그 친구는 떼돈을 번 건 아니지만 그걸로 인해서 자기 주변 사람들이 이제 죽어가는 어린 아이들 특히
아,
음.
어린 아이들을 살릴 수 있었던 거죠.
어,
그러니까 떼돈보다 더 의미가
떼돈보다 더 의미 있는 걸 수도 있는
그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마크 주크버그는 우리가 이제 처음에 돈이라는 관점으로 접근을 했는데 형이 얘기했던 것처럼 그 관점을 진짜 되게 스코프을 줄이게 되면은 진짜 되게 엄청난 혁신적인 기술이 필요하지 않더라도 약간 뭔가 되게 비범한 무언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게 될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거죠. 음, 맞아요.
그래서 그런 관점 되게 좋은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뭐 더 이어서 얘기하면은 그 다음에 뭐 나왔던 게 뭐 이거는 있으면 진짜 제일 최고죠. 뭐 무선 전력 전송인데 그냥 가만 우리가 지금 사실 이렇게 있는데도 지금 우리 주변을 감싸고 있는 전파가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 그래서 그 전파를 에너지화 할 수 있다면은 우리가 충전을 시킬 수 있는 에너지화 시킬 수 있다면은 그걸로 그 기술이 있다면은 뭐 아무 접촉도 안 하더라도 충전을 계속 시킬 수 있는 거죠. 모든 디바이스 자체를.
약간 그 요즘 스마트폰이나 다 보면 다 뜯어보면은 tear down 해보면 다 배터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모든 기기에 지금 한 개의 자동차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다 배터리에 묶여 있기 때문에 사실 더 이렇게 뛰어나갈 수 없는 게 있는데 근데 좀 약간 스코프는 다른데 공통점이 있네.
맞아. 그래서
이것도 전기고 이것도 에너지고 이것도 에너지고.
맞아 맞아. 그러니까 맞아 맞아.
이건 약간 미시적 관점의 에너지고 이건 거시적 관점의 에너지고.
근데 사실 에너지 사업이 제일 가장 잘, 가장 중요한 거여가지고
맞아요. 근원이죠.
사실은 그러니까 예전에 그 교수님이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제 교수님 이름 얘기를 하면 안 되니까 아무튼 교수님이 얘기를 해주셨던 게 지금 사실 우리가 모터의 혁신, 그 모터 있잖아요.
음,
돌아가는 모터의 혁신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모터가 보였는데 지금 모터가 보이지 않을 뿐인 거잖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런 모터가 원동력이 있어야지만, 그러니까 동력이 있어야지만 돌아가는 건데 그 모든 그런 혁신이 있었던 모든 제품들이 됐던 뭐 어떤 것들이 됐든지 간에 결국에는 진짜 에너지가 없으면은 사람조차도 <laughs> 에너지가 없으면은 살 수가 없는 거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옛날부터 그 생각을 했었던 거예요. 결국에는 에너지 사업은 진짜 무엇을 하기 위해서도 기저로 깔고 가야 된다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도 그런 거였는데 제가 이제 이런 것처럼 선뜻 못하는 게 제가 기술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맞아.
근데 지금 오늘 깨달은 게 뭐냐면은 생각해보면 그런 기술 갖지 않더라도 스코프를 줄여서 일단 시작을 해보면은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시작을 해보기 시작하면은 주변에서 뭐 관심 있는 사람들도 붙게 되고 관련해서 또 아니면 큰 에너지 회사에서도 뭔가 또 투자를 받을 수 있는 거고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아이, 맞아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형 말대로 좀 작게 할 수 있는 걸 한번 찾아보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했어요.
가장 쉽게 시작할 수 있는 것.
방금 그
아까 형이 얘기한 것 중에 중요한 게 약간 problem solving mind.
맞아 맞아.
그러니까 맞아.
나도 그 얘기를 하려고 했었어.
요즘 HCI에서도 그 얘기 많이 나오는데 엔지니어들만 모여있으니까 문제만 더 복잡해지는 거예요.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이 problem solving mind가 필요하다. 학계에서도. 그러니까 쓸데없는 연구만 계속 많이 하고 기존에 있는 걸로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게 있는데.
맞아.
이제 제이가 원래 예전부터 얘기했었던 게 에너지 사업을 하고 싶었다.
예. 맞아요.
그쪽에 관심도 많고 이제 다 떠나서 이제 그랬었는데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가 말하고 있는 이런 무선 전송이나 뭐 여러 가지 에너지에 대한 이 기술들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방금 말한 것처럼 그것도 있지만은 사실 이제 T가 말했던 것처럼 문제 정의가 진짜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음,
왜냐면은 문제 정의가 사실상 해결책인 거거든.
맞아요.
문제가 정의가 되면 사실상 해결이 돼. 어떻게든 찾아내는 건 시간 문제이긴 하니까. 그게 이제 정말 우리가 지금 방금 말한 것처럼 너무 추상적이거나 너무 커버리면 이 문제를 찾는데 너무 오래 걸리고 그 이미 기술적으로 한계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문제 정의를 딱 적당 수준으로 정의하는 기술 자체가 어떻게 보면 진짜 가장 중요한 인재 아닐까 싶어. 왜냐면은 그때 예전에 그 대통령 후보로 나오셨던 누구셨지? 그 V3 만드셨던
안철수.
안철수.
안철수 그분도 이제 나오셔가지고 했었던 말이 요즘 시대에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뭐 에너지가 됐건 어떤 페이스북이 됐건 어떤 IT 기술이 됐건 제일 중요한 게 문제 정의를 못 한다는 게 문제다. 무엇이 문제인지 모르는데 자꾸 해결만 하려고 하니까 문제가 산으로 가고 이제 자꾸 더 문제만 더 쌓여버린다.
그렇지.
그 해결책 때문에 해결책에 문제를 갖다 붙이니까. 근데 문제 정의를 적정 수준으로 정확하게 잘 할 수 있다면은 결국에는 그 뒤에는 그 다른 사람들이 잘해오던 사람들이 해결하는 건 똑똑하신 분들 많기 때문에 쉬운 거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이런 에너지 문제도 하려고 한다면은 문제만 잘 정의를 한다면 진짜 우리가 되게 잘 해결해 볼 수 있는 진짜 제2의 마크 주커버그가 될 수 있는 아니 제2의 스티븐 잡스가 될 수 있는 그런 게 될 수 있는 것 같아 진짜로.
맞아요. 형도 그 공부를 하시고 다 하니까 느껴지는데 보면 사장되는 연구가 얼마나 많아요. 저 요즘 그 생각 되게 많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전국에 전 세계 박사들이 엄청 나오는데 진짜 그 표면에 나오는 연구는 진짜 얼마 없거든요.
음,
근데 나도 그런 거 하다가 끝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어,
근데 문제 결정 마인드가 없으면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형처럼 진짜 문제를 딱 보고 이거 해결을 해야 이게 어디다 써먹히는데 그냥 뭐 하다 그냥 막 요거 안 했으니까 난 이런 식으로 해봐야지, 요거 해봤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봐야지 하다가 아, 저 개고생 고생 돌아가고 나 혼자 보고서 아무도 안 보는 박사 논문 쓰고 끝날 수 있는 거잖아요.
맞아.
그래서 저 요즘 그 생각 되게 많이 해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좀 흥미로웠던 게 잘은 모르지만 그냥 딱 겉으로 딱 봤을 때 제일 느꼈던 게 그런 식의 연구를 하는 나라가 네덜란드가 대학교들이 그렇게 많이 하더라고요.
음. 아, 맞아요. 예, 예.
문제 정의를 먼저 하고.
네네네.
저 완전 동의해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 몰라서 그런데 진짜 어마어마한 기술의 지적 재산권을 네덜란드가 엄청 가지고 있어요.
아,
토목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해운 뭐 이런 거는 진짜 네덜란드가 엄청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 기술 사이즈가 엄청 크잖아요.
해운.
근데 그들 접근 자체가 보면은 그런 식으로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부러웠어요. 그래서 살짝 그때 약간 뭐 유학도 생각을 했었는데 뭐 그 정도로 그래서 저는 궁금했었던 거예요. 그냥 가끔 이제 뭐 티나 형이 연구하는 거에 대해서 뭐 좀 뭐 그런 것들이 있나? 약간 좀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저도 뭐 이렇게 처음에 막 뭐 에너지 뭐 이런 거 했을 때 기술이 베이스니까 논문을 되게 많이 찾아봤거든요.
제 편집할 때. 예.
티한테도 많이 물어보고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결국에는 뭐 마크 주커버그처럼 되려면은 문제를 정의하고 약간 그런 문제를 뭐라고 해야 돼?
맞아요.
해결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뭐
문제 정의가 반이다
절반이다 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그리고 보면은 진짜 세상을 바꾼 사람들은 석사, 박사 받은 사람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왜냐하면 이긴 하겠지만 왜냐하면 보니까 그런 게 사실 필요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받으신 분도 있긴 하겠지.
아,
그러니까 이 세계에서 뭔가 제가 생각할 땐 좀 그래요. 그래서
그래도 뭐 노벨상 받으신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분 그쵸.
아, 그런 사람들 진짜 연구자로서 대단한 문제 해결한 사람들.
그러니까 뭔가 약간 당장 실질적으로 이 세상에 빛이 보이는 건 아니지만 그분들이 약간 깔아놓은 그런 연구가 있었기 때문에 그 위에 또 쌓아서 하는 거 같겠죠.
음, 맞아요.
그 분들이 사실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 것 같아. 우리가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는 이제 문제 해결, 문제 정의가 있는데 문제 정의는 학위에 관계없어.
맞아요. 하기 관계 없어요.
문제 정의는 그 사람이 얼마나 그거에 대해서 이제 한 칸 한 칸 호기심을 갖고 그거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보고 그거에 대해서 얼마나 스코프를 잘 정리하는 그런 감, 그리고 그걸 계속 사업화해보면서 이제 진짜 실제 상황을 부딪혀서 직관적으로 이건 이렇게 될 것이다라는 약간 그런 거로 정의를 한다면 실제로 이 문제를 정의한 사람을 이 문제에 대해서 해결하는 사람들은 석학들이 하는 거지.
뭐 그럴 수 있죠.
결국 마크 주커버그가 이게 엄청 크지만 크게 만들어놨지만 그게 그 더 큰 문제들을 계속 해결 나가려면은 그 밑에 많은 전문가들, 그 사람들이 없으면 사실 또 문제를 해결하기는 어려워.
서포트가 필요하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리스펙합니다.
그런 그런 분들도 있고 저런 분들도 있는 것 같아.
맞아요.